네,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 즉 오늘날에도 그리스도의 수도인 이 아테네에 도착한 바울은 실라와 디모데가 베레아로부터 뒤따라서 이 아덴에 도착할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시를 둘러보던 중에 바울의 눈에 보니까 이 아테네라고 하는 도시는 우상으로 가득한 도시였었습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그는 분한 마음이 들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상황을 무엇인가 크게 개선해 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서 가는 곳마다 사람들과 변론했다고 기록합니다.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변론했습니다. 거기 또 경건한 어떤 사람들과 변론을 했고, 또 장터에서는 만나는 사람마다 변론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바울은 또 각별한 열심을 품어야 했었을 것입니다. 이 논리적인 토론을 통해서 기독교 신앙을 증명해내는 것을 변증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 변증학적인 전도를 시도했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중에 바울은 누구를 만났는가 할 때에 헬라 철학에서 유명하고 또 주도적인 세력들인 에피쿠로스 철학자들을 만났습니다. 또 스토아 철학자들과 만나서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에피쿠로스 철학은 흔히 우리가 학교 교육에서 접할 때에 쾌락주의 철학이다, 이렇게 우리가 듣게 되는데요. 자, 이 내용을 보면은 단순히 사람의 감각적인 쾌락을 추구했다기보다는 오히려 정신적인 쾌락, 즉 행복론을 연구한 분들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느냐? 그들은 이것을 연구한 사람들인데요. 그래서 마음의 평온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나 내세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그들은 인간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다, 의식이 끝나버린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또 우리가 고대에는 그 천둥번개만 일어나도 사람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신들의 존재가 두려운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참 흥미롭게도 그들은 신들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다. 왜 그러냐면은 신들은 행복한 세상에서 살기 때문에 인간을 상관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그들은 했습니다.
아무튼 그들은 이 정신적인 행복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는가, 그것을 추구한 사람들이었고요. 스토아 철학은 중용의 철학이라는 별칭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인간의 감정이 사람의 마음을 어지럽힘으로 될 수 있으면 감정을 억제하라, 그리고 이성적인 평온을 찾으라, 이런 것을 추구했습니다. 또 그러므로 마음의 덕을 강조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운명을 거스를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숙명론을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이러한 이론을 탐구하는 데 시간을 전부 사용했지 다른 데는 사용하지 않았다고 기록하지 않습니까? 바울이 전하는 바를 신기해했습니다. 그가 열심히 전하는 바를 그들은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대가 전하는 것의 요점이 무엇인가 우리에게 강론하라 이야기할 시간을 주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는 것, 부활에 대해서 전하는 것을 특이하게 생각하면서 아레오바고 광장이라는 곳에서 바울이 연설하게 했습니다. 그곳은 본래 재판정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만인들이 주목할 수 있는 이곳에서 특별히 시간을 할애해서 강론합니다. 오늘 내용을 보니까 바울은 대단히 길도록 기독교 신앙을 이모저모로 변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잠시 뒤로 하고 강론에 대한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전혀 받아들일 수 없어서 조롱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재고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그들 중에는 아레오바고의 관리였었던 디오누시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기록해 줍니다. 이것을 영어식으로 읽으면은 데니스입니다. 데니스라는 이름이 우리가 익숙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래서 이 데니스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적인 배경을 가지는 이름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다마리라는 여성도 믿고 또 그 외 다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학자들과 또 설교자들은 일반적으로 볼 때 여기 아덴에서 바울이 강론하는 방식에 대해서 또 그 결과에 대해서는 그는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실패한 것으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아덴에 있는 교회에 대한 언급이 이후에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상황의 전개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없습니다.
아덴의 남쪽에 있는 고린도라는 항구에 대해서는 고린도전후서, 이런 이후의 성경 기록과 교회들에 대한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데네는 없습니다. 여기 이 사도행전 17장의 기록으로 더 이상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또 18장에서는 바로 이 아데네 남쪽인 고린도에 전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시 아덴에 대한 언급이 없는 것을 통해서 이 아데네 선교는 실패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내용을 보면 바울은 참 다소 변증적으로 철학적으로 강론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효과는 장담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고린도 전서 앞부분을 보면은 바울은 여기서의 전도를 실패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에서는 바울은 다음과 같이 결심한 것이 강조되어 기록됩니다. 그는 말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더라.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더라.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전할 뿐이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거기다가 이 고린도 교회에 전도할 때 내가 어떻게 처음에 여러분들과 만났을 때에 복음을 전하더냐 하면서 나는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 전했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었다. 이렇게 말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2장 3절 이하에서 그는 중요하게 이렇게 진술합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있을 때 심히 두려워하고 떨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를 전도하기 전에 여기 아덴에서 이렇게 설교했었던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아덴에서 이렇게 설교하고서 전도에 실패한 나머지 고린도에 가서는 자신감이 떨어졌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심히 두려워하고 떨었다. 그리고 바울은 무엇을 마음을 썼는가 할 때에 내 말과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했었노라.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통해서 바울은 아덴에서의 전도에서 반면교사를 삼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린도에 와서는 오직 십자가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하심만을 추구한 것으로 이렇게 생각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것은 우리의 마음속의 생각과 지혜를 쫓아서 이 말과 지혜로서 하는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참으로 의지할 것은 순수한 십자가의 복음이구나. 오늘 이러한 모든 상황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 오직 여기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찌하든지 성령의 역사하심을 추구하고 구하는 방향으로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인간의 생각과 수단 방법을 구하는 이 인본주의적인 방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하는 신본주의적인 자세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게 됩니다.